지훈 중헌디. 자, 여러분 드디어 어 자, 지훈TV 중헌디. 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지훈입니다. 자, 오늘은 닉변의 날인데요. 자, 여러분 지훈TV 중헌디, 찌훈 중헌디 그 이모티콘, 그 자그만 그 동그라미 이모티콘 있잖아요. 그건 여러분 다 사칭이니까 여러분 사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닉네임은 찌훈 큰 동그라미 밑에 짝대기 붙는 큰 동그라미 중헌디입니다. 여러분 사칭 조심하세요. 찌훈 작은 동그라미 중헌디, 지훈TV 작은 동그라미 중헌디는 다 여러분 사칭이니까 여러분 사칭 조심하시고요. 저는 찌훈 큰 동그라미 밑에 짝대기 붙는 중헌디입니다. 여러분 저의 진짜 닉네임은 찌훈 동그라미 밑에 짝대기 붙는 중헌디니까 여러분 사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절대 찌훈 작은 동그라미랑 찌훈TV 작은 동그라미는 절대 저가 아니니까 여러분 사칭 꼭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유저명 변경 완료! 스소를 하면서 처음으로 닉변을 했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보시다시피 저는 찌훈 동그라미 밑에 짝대기 붙는 중헌디입니다. 여러분 꼭 혼동 없으시길 바라면서 닉변 신고는 이쯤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